HP 프로데스크 600G6 미들타워는 비즈니스 환경에 적합한 비즈니스 전용 PC입니다. HP 프로데스크 600G6 미들타워는 이전 모델과 달리 리뉴얼된 디자인으로 더욱 깔끔해지고 세련되어졌습니다. Black and gray 컬러를 사용하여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유광 로고를 사용하여 디자인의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PC에서 발생하는 열을 밖으로 순환시킬 수 있게 케이스 전면부를 사선으로 디자인하여 기능적인 측면을 강화시켰습니다. 이전 시리즈보다 슬림해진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쾌적한 데스크 환경 조성이 가능합니다. 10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코드명 코멧 레이크가 탑재되어 어떠한 비즈니스 업무 환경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여 PC로 인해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인텔 UHD 그래픽스 630은 놀라운 성능 향상으로 별도의 외장 그래픽 카드 없이도 4K, UHD, 다중영상 스트리밍 등의 컨텐츠를 제작하거나 생생하고 몰입감 넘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중 디스플레이 지원을 통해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인텔 와이파이 6 모듈과 블루투스 5를 지원하여 delay 없는 무선 환경과 케이블 없는 깔끔한 cordless 환경을 제공합니다. 뛰어난 활용성을 가진 다양한 확장 포트를 구성하여 어떠한 외부 장치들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필요시 자유롭게 메모리 증설, dual storage 구성 등 PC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미 국방성 표준 규격 시험 MIL-STD 810G 및 12만 시간의 HP 자체 테스트를 통과한 강력한 내구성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외부 환경적 위험에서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HP 프로데스크 600G6 미들타워로 업무에서의 여유로움을 느껴보세요.